여러분 안녕하세요. 대장낙타예요.
안녕하세요. 조선학타예요.
네, 저희가 영상을 안 올린 지 너무 오래돼서 일단 죄송하단 말 드리고 싶고요. 오랜만에 ASMR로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. 오늘 ASMR 할 거는
BBQ.
BBQ 이거 뭐야?
치킨 아니야. 그냥 이렇게 있는 거야.
이거랑
유명한다는 그 반대편을 보여줘.
바로 닭껍질 튀김. 자, 이제부터 ASMR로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말하면 안 돼. 알았지? 먼저 생긴 건 이렇게 생겼어요. 이거 뭐야?
치즈볼. 치즈볼.
띠용? 진짜 하나도 안 들어가는데. 그거 알아? 외삼촌이 우리 구독한 거 듣고 있노? 야, 콜라 갖다 먹자.
빨리 가져와. 콜라 사왔지.
일단 닭껍질은
야, 말을 하면 어떡해. <laughs> ASMR.
리뷰잖아. 일단
말 먹고서 얘기해야지.
닭껍질 이거는 약간 그거예요. 약간 뭔가 좀 짜요. 근데
맞아. 짜.
바삭해요. 근데 바삭.
이거 얼마야? 근데?
먹었어.
봉다리 안에 이렇게 들어서 와요. 이렇게. 혀 짜.
5,000원? 4,500원.
띠용. 씨. 나중에 커서 치킨집 차려야겠다.
전 콜라를 가져올게요.
야, 빨리 빨리 누나 혀 짜. 이제 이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닭껍질 튀김은 뭐라 해야 되지? 너부터 리뷰 남겨봐. 누나 저걸.
싫어?
왜?
내가 이거 가져와.
저거 나한테 준 컵이잖아.
아니야. 일단은
아! 졸라 짜증나.
닭껍질 튀김은 좀 쫄깃쫄깃한 면도 좀 있고 좀 짜요. 그리고 바삭바삭해요.
뭐하노?
오늘 배의진 팔복빵 해보겠습니다. 좀 맛없는데요? 가져가지 마.
아, 누나가 바지 사주고 너가 이 컵 주기로 했잖아.
저희 어머님이 들어오셨는데요. 효자기 때문에 어머니를 드리겠습니다.
엄마 이거 외삼촌도 보는 거야. 이 컵에 엄청난 점 바로 이것. 아우 아파 이씨. 썩을 자식 진짜. 자, 한자 껴. 아우 가려워. 더러워 씨. 응? 밝기가 왜 이래? 자, 리뷰 한번 제대로 남겨보시죠.
좀 생긴 게 유사하게 생겼는데 그래도 근데 맛은 맛있어요.
진짜 어떻게 생겼는 줄 아세요, 여러분? 근데 짜. 이렇게.
바삭하고 좀 안에 쫀득하고 그냥 좀 짜요.
이거 안 쫀득한데? 저는 솔직히 막 인스턴트 종류를 좋아하는 편이 아니라서 그냥 그런데 돈 주고 사 먹을 만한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치킨 먹고 남은 그냥 부스러기 정도?
아, 저는 사 먹을 거예요.
말 끊지 마세요. 인싸컷. 콜라 짠? 어떡하지? 영상에 엄마도 나와버렸는데. 하, 힘들다 힘들어. 야!
아, 죄송합니다. 아, 저 무의식적으로 나와버렸네요.
어떡해! 어떡해. 야, 미안하다 사과해.
생리현상이에요, 생리현상.
이거 ASMR인데.
생리현상이라고요.
너 외삼촌이 이거 봐도 아무렇지 않을 거야?
당연하죠.
응?
당연하죠. 이거, 야, 이거도 리뷰해드리겠습니다. 이거는
짜요.
이게 뭘 짜요? 이게 뭐냐, 짜요짜요예요? 이게
내 말 반박하지 마.
B 땡 C에 있는 그거랑 좀 똑같이 생겼어도 좀 뭔가 달라요. 이거는 이거 안에 약간 뭔가 요거트 맛이에요.
진짜 다른 맛이에요, 진짜.
요거트 맛.
맞는 말이긴 한데 조금 짜.
이거 보여줘.
뭐하노. 늘어나지도 않잖아.
안에 이렇게
야야, 썸네일 각 뽑았다. 여기 봐, 카메라 봐. 멈춰. 오케이. <laughs> 뽑았다, 뽑았다. 아무튼 요새 그 뭐야, 닭껍질 튀김이 하도 인기가 많다 해서 리뷰를 남겨봤고, 그리고 이거는 그냥 단순히 윤효이가 먹고 싶다고 해서 사 먹어봤는데 뭐 둘 다 한 번씩 사 먹을 그건 있는 것 같아요. 여러분도 한번 사 먹고 나중에 후기 한번 남겨주세요. 안녕.